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왜? 만두 만두 빵, 만두 만두 빵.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터지기 전에 알려줘.
2, 1,
지구에서 가장 큰 그림이 있는 곳, 페루. 두 번째 이야기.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어? 배달해야 해.
뭔데?
어디로?
탐정 세트 좀 부탁해.
탐정 세트가 뭐지?
탐정 모자, 탐정 안경, 탐정 펜, 탐정 돋보기.
아휴, 준비할 게 많네.
어디로 가면 돼? 주소 보내줄게.
주소가... 어? 페루? 준비해.
어?
데려다 줄게.
만두 살려! 무서워! 탐정놀이 하나?
뭘 찾는 거지?
힘들어. 가도 가도 사막뿐인데.
저기요! 페루에서 탐정 세트 시키신 분.
어서 와, 만두 탐정.
탐정? 우린 탐정 아닌데.
<laughs> 탐정 세트 가져왔잖아. 그거 너희들 거야.
어? 우리 탐정 안 해봤는데.
난 할래, 탐정. 너무너무 재밌겠다. <laughs> 좋아. 지금부터 세계의 불가사의를 풀어보자고.
불가사의? 불가사리 같은 건가? <laughs>
<laughs> 불가사의는 풀리지 않는 비밀이란 뜻이야. 그래? 그 비밀 만두 탐정이 풀어주겠어요.
여기로 와!
어? 비행기?
경비행기 타고 가야 해. 높은 곳에서 봐야 하거든.
비행기 타고 간다!
우와, 엄청 높네. 우와, 뭐야 뭐야? 땅에 그림이 그려져 있네.
나스카 지상화야. 지구에서 가장 커다란 그림이지. 자, 지금 숨은 그림 찾기!
오, 재밌겠다.
만두 탐정의 숨은 그림 찾기. 3, 2, 1, 스타트! 찾았다! 원숭이!
찾았다, 찾았다, 벌새!
찾았다, 거미!
오, 역시 만두 탐정! 이 그림들은 1500년에서 2500년 전에 그려졌대.
그렇게나 오래전에?
그럼! 새 그림은 축구장 약 2.7배 정도 돼.
그렇게 커?
대체 누가 이런 그림을 그린 걸까?
그게 바로 세계의 불가사의야.
만두 탐정이 추리해볼 때 이건 외계인이 그린 그림 같아.
오, 그런 상상을 한 사람들이 진짜로 있었어. 외계인들이 지구에 왔다가 자기들이 본 걸 그림으로 남겨뒀다는 썰.
아, 또 생각났어. 한밤중에 달님이 몰래 내려와 달님 연필로 그림을 그리고 간 게 아닐까?
멋진 상상인데? 하지만 아직 밝혀진 건 없어.
미스터리 그림이네.
만두와 함께 신난다. 만두와 함께 보물찾기 세계여행. 보물찾기 세계여행. 만두. 페루에 관한 놀라운 비밀 알려줘?
뭔데 뭔데?
페루엔 무지개 산도 있다는 사실.
우와, 알록달록 멋지다.
비니쿤카야. 일곱 색깔의 산이란 뜻이지.
페루에 왜 무지개 산이 생긴 거야? 왜? 왜? 왜?
궁금해?
응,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궁금해 만두.
궁금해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궁금해 만두.
궁금해 만두. 만두.
내가 문제를 낼게. 맞춰봐. 무지개 산이 생긴 이유는 뭘까? 1번, 무지개가 내려와 쉬고 싶어서. 2번, 산에 있는 다양한 성분 때문에.
무지개가 쉬고 싶어서 같아. 비니쿤카는 무지개 침대가 아닐까?
땡땡땡! 산에 있는 다양한 광물질 때문이야. 빨간색은 산화철, 노란색은 황철석, 초록색은 염화물, 흰색은 석영, 갈색은 마그네슘, 보라는 자철석.
우와, 너무너무 멋지다!
너무너무 멋지다. 만두 사대.
만두 사대!
페루에서 커다란 그림 구경.
환상적!
페루에 외계인이 사는 게 아닐까?
나스카 새 그림은 축구장 2배가 넘는데.
축구장 크기의 2배가 넘는다니 깜놀.
페루 무지개산 신비로워. 무지개산은 어떤 맛이 날까? 무지개 맛?
궁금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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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할 만두 만두의 호기심은 계속된다 쭉.